안녕, 나는 민초 사이킥. 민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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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입 민초 민초 대머리씨. 근데 저 초콜릿인데 뭔가 여드름 같이 생긴 여드름 아니야 이 자식아!
눈 위에 여드름 두 개 있는데요. 아닌가 눈썹인가?
눈썹이야! 아! 아! 너무 징그럽잖아! 천일 살면서 본 그림 중에 제일 징그러! 미친 거 아니야? 외계인이냐고! 어?
이렇게 지구 침공하면 그냥 그 자리에서 사약 먹고 죽어야 되는 거 아니야? 그 자리에서 죽어야 돼. 이런 외계인 침공하는 거는. 어? 저 외계인 침공했다. 바로 사망.
아! 얘들아!
얘들아 제발 얘들아 이거 아닐 것 같아.
짜잔, 텔러를 위해 내가 팬아트를 그려왔어. 진짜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? 아고 실수. 다시 짜잔. 텔러 씨. 그래 이거다! 이상한 거 뜰 때마다 이거 외칠 겁니다. 칼! 칼! 무지질 칼! 씨 혹시 저한테 관심 있어요? 주변을 기웃거리시네. 칼! 구지질 칼!
감사합니다.
매봉 못 입어서 화난
칼!
아, 또 시작인가? 아, 그럼 이제 반이틈이요. 아, 이게 뭐야! 아, 이거 진짜 싫어.
아, 이거 누가 그러냐고. 아, 이거 진짜 싫어.
도끼가 왜 강한 줄 알아? 바로 깡과 총이 있기 때문이지.
당신 누구야?
밤양갱, 밤양갱이야.
어제 남해님 밤양갱 노래 잘 부르시던데 로베님도 노래 한 곡 가능한가요? 밤양갱.
내가 먹고 싶었던 거는 밤, 밤양갱이요. 나가 먹고 싶었던 건 밤양갱이요.
로 할머니 경로당에서 막걸리 한 사발 드시고 노래하시면
그려, 막걸리 한 사발 했수다. 이, 이렇게 귀여운 할매가 어디 있나 나와보라 그려. 달디단 밤양갱.
독 들어있을 것 같아.
야, 나를 대신해서 너희들이 미끼가 되거라. 그래, 그래! 너의 희생 내가 잊지 않아봐. 아, 이 자식! 슈퍼의 댄스를 추다니. <laughs> 고맙다 알렉산더, 너의 희생 잊지 않을게. 거기 위에서 춤추지 마 이 자식아! 이성 모자란 자식! 알렉산더 미안해! 이딴 놈의 동료라서! 쓰레기야! 아, 좀비야! 그 너가 희생해라! 너가 희생해라! 됐다! 너의 희생 잊지 않을게! 너의 희생 잊지 않을게! 춤추지 마! 춤추지 마! 고맙다잖아! 춤추지 마! 이 쓰레기 자식과 살아났다니 제자! 복수할 거야! 알렉스 토마스 알렉산더 김치킨의 복수! 내가 해주지! 예. 뭐야? 와!
야! 야! 아하! 저 쓰레기 자식! 나를 죽이다니! 아!